그래도 밥이라도 잘 먹는 게 어딨냐. 왜 우리 또랑이는 왜?
파카 등 뒤에 한번 타볼까?
여기는 말학교입니다. 항상 파카 밥을 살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말학교 대표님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들을 구경해볼까요? 말을 한번 불러봅시다. 거의 강아지네요.
얘네들도 나 동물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아, 나는.
또랑이 질투가 많네.
얘 이뻐요.
저 검은 말은. 검은 말은 질투가 많아.
오, 어이구, 질투하는 거야, 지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그래 너만 이뻐해줄게. 얘가 이짱인가 그러면은?
아니.
대장말 온다.
여기 말학교에서 싸움 1등이지 말입니다.
봐봐, 대장말 오니까 애들이.
머리를 쳐, 머리를 쳐, 머리를 쳐.
오, 애들이 다 도망가, 대장말 오니까.
와, 보스 있네.
야, 씨. 너 모세의 기적을 아니? 오,
파카 줄 밥도 열심히 챙겨줍니다. 다음 장소는 파카의 사료를 얻는 곳입니다. 끙차.
자, 빨리빨리 들어라. <laughs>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힘 세네.
다음 장소는 파카의 비타민과 면역 증강제를 사는 곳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파카가 맛있게 먹어서 다행입니다.
밥 먹는데 건들지 말래.
우리 파카는 가리는 거 없이 다 잘 먹습니다.
파카야! <laughs> 왜 자꾸 불렀다? 파카야! <laughs> 파카!
심심해 보이는 또랑이랑도 재밌게 놀아줍니다. 궁디팡팡. 재밌게 놀고 피곤한지 잠을 청합니다. 자는 모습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파카도 밥을 다 먹고 졸린지 잘라고 그럽니다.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너무 부러운 인생이네요.
나 진짜 사이버 천재 실제로 보는 줄 알고 기대 많이 해.
아까
깼어.
아니, 졸려.
아이, 졸려.
귀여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술 마신 다음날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